안녕하세요. 러아배 배선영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어깨가 좁고요. 그리고 승모근이 발달하고 그리고 이렇게 통자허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밋밋한 체형들을 위한 스타일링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제 체형을 알기 때문에 웬만하면 어깨가 이렇게 딱 붙지 않는 그런 아이템들을 고르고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어깨가 이렇게 과해 보일 수 있는 이런 디자인, 네크라인은 이렇게 목이 이렇게 딱 드러나는 이런 디자인들을 선호하는데 스퀘어 네크라인은 거의 이렇게 퍼프 소매로 이렇게 나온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늘은 스퀘어 넥 디자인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쁘고 스타일리시하게 코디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스퀘어 네크라인은 라운드나 브이넥보다 아무래도 조금 특별한 느낌을 줘요. 우아해 보이고 싶은 날, 돋보이고 싶은 날 입으면 딱 좋고요. 얼굴형을 커버해줄 수 있는 네크라인이에요. 이 아일렛 펀칭은 정말 정말 브랜드마다 다양하게 가격대별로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어, 왜 가격이 차이가 나는지, 도대체 어떤 아이템들을 골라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아일렛 top이에요. 요거는 지금 칠만 원대인데요. 원단 자체가 되게 뻣뻣해요. 딱 봉긋 솟아오를 수 있는 이런 톡톡한 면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밴드가 되게 두껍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엄청 짱짱하고 쫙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도 밴드가 엄청 두껍고요. 이렇게 셔링도 좀 이렇게 빳빳한 느낌으로 잡아줄 수 있어요. 그리고 안에는 패드가 들어있어서 브라를 하면 좀 더 볼륨이 있어 보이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브라를 하지 않아도 여름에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엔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좀 입기 편해요. 아일렛을 보면 이 아일렛이 되게 정교하고 되게 깨끗하게 펀칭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삼만 원대 이 디자인은 아일렛 펀칭이 엄청 좀 지저분하게 뚫려 있죠. 이 원단 자체도 약간 흐물흐물하게, 요 밴드도 얇은 그런 느낌. 전체적으로 조금 가격 비교가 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만 원대 디자인을 입어봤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아일렛 펀칭이 되게 조잡스러워요. 그리고 역시 차이 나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한 이십 대 초반? 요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조금 이십 대 한 중후반 이렇게 가신다면 이 아이템은 좀 비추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딱 너무 붙어가지고 허리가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죠. 그리고 이 가슴 라인도 그대로 이렇게 보여서 살짝 가슴이 왜소하신 분들은 이런 디자인은 조금 삼가해주는 게 좋고, 약간 가슴이 좀 크신 분들은 이렇게 딱 붙는 라인을 입으셔도 좋아요. 소매가 이렇게 내려오면 너무 좀 팔이 길어 보이는 느낌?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연출하셔도 좋아요. 그럼 좀 더 더 풍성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거는 정말 약간 좀 top 길이가 좀 어정쩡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바지에 넣어서 입기도 애매하고 스커트에 넣어서 입어봤는데 그닥 좀 별로더라고요. 입은 느낌이 이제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조금 약간 좀 없어 보이는 느낌? 유정이가 입은 건 이쁘던데 <laughs> 이건 좀, 좀 별로. 사진보다는 진짜 입으니까 좀 별로. 세 번째 디자인을 입었는데 지금 이것도 두 번째 거랑 같은 브랜드의 같은 가격인데 이거는 아일렛이 되게 깔끔하게 뚫려 있어요. 아 근데 이게 길이가 짧아서 배가 다 보이네. 바지랑 입기에는 좀 너무 짧고 아쉽고 그래서 스커트랑 차라리 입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네크라인이 되게 예쁘게 잘 빠졌어요. 이렇게 딱 각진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이쁘게 잘 빠졌고, 근데 이제 이 가슴이 너무 이제 여기가 고무 밴드가 아예 없으니까 되게 답답한 느낌? 소매도 이렇게 살짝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이 원단 자체가 좀 흐물흐물한 원단이라서 이게 퍼프가 쫙 서질 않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처지는 느낌? 너무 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슴이 너무 크면 여기가 너무 쫄릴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뭐 가슴이 큰 편이 아닌데도 여기가 되게 쫄리거든요. 너무 꽉 끼고 옆에 지퍼가 있어서 입을 때는 조금 그렇게 뭐 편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뚫려있는 아일렛 펀칭이 정말 되게 깔끔하게 뚫려 있어요. 앞에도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뚫려 있죠. 비슷한 디자인이라도 어떤 원단을 쓰는지, 어떤 디테일이 있는지, 어디서 만들었는지 그에 따라서 가격대가 좀 형성이 돼요. 이번 시즌만 잠깐 입고 마실 분들은 조금 뭐 저렴하게 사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런데 이런 아일렛 펀칭 디자인은 정말 괜찮은 아이템 하나 사두면 두고두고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 어, 조금 가격을 주고 사셔도 좋고요. 여러분들의 체형과 취향에 맞춰서 구입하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블랙을 입어봤는데 블랙은 뭔가 공주 같은 느낌이 아니라 좀 되게 섹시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저는 블랙을 안 입어봤을 때는 여름에 뭔가 좀 답답해 보일 것 같다, 더워 보일 것 같다 그런 느낌인데 딱 입고 이렇게 거울을 보니까 되게 섹시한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청바지에 이렇게 하이힐 신으니까 뭔가 좀 언니 스타일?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이렇게 블랙 느낌은 되게 뭐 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이렇게 스퀘어 넥에 퍼프 소매인데도 되게 좀 이렇게 풍성한 그런 느낌보다는 좀 그냥 시원한 섹시한 느낌? 이 아일렛 펀칭 안에 팔이 이렇게 딱 보이니까 좀 진짜 답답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 응? 이쁘다. 이렇게 블랙 슬랙스를 입어봤어요. 얇은 끈에 이렇게 스트랩 샌들을 신었고요. 블랙과 대비되는 노란색의 tassel백을 이렇게 들었어요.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이 들죠? 이렇게 입고 결혼식 하객룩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튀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스퀘어 넥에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액세서리예요. 목걸이랑 초커 두 겹으로 레이어드 했고요. 이렇게 팔찌도 이렇게 짜잔! 양쪽으로 surgical steel로 하니까 좀 더 시원한 느낌이 들죠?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랙 top도 이 안쪽에 가슴 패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고무 밴드가 있고 여기도 고무 밴드가 되게 짱짱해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몸매 라인을 조금 보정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밋밋해 보이지 않게 조금 이렇게 볼륨이 있어 보이게. 여기가 만약에 고무 밴드가 없고 그냥 일자라면 조금 허리가 좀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겠죠? 러아배 픽! 빈티지한 장꽃무늬 스타일이에요. 이 디자인은 정말 이렇게 큰 퍼프 소매로 정말 얼굴이 작아 보이죠? 뭔가 좀 이렇게 시골의 그런 소녀 같은 느낌인데 이런 디자인도 이렇게 청바지랑 이렇게 입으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하트 라인으로 살짝 이렇게 디자인된 건데 훨씬 더 좀 러블리한 느낌이 있죠? 거기다가 되게 girlish한 느낌이 강하고 프린트가 되어 있는 이런 아이템들은 하의랑 슈즈를 매치할 때 이 안에 있는 컬러들로 매치하면 돼요. 이런 블루 컬러의 청바지 이렇게 매치했고요. 그리고 레드 컬러. 레드 컬러로 이렇게 슈즈를 매치했어요. 프린트 안에 있는 컬러들로 매치를 하면 실패할 확률이 없어요. 여기 막 이렇게 깨를 찍고 싶은데 약간 삐삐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이 안에 패드가 있어서 좀 이렇게 볼륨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날씬해 보이고 glamorous한 느낌이 강하죠. 되게 여름에 시원하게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뒤에 이렇게 지퍼가 있고요. 여기다가 다른 룩으로 입어볼게요. 네이비색 A라인 스커트를 입어봤어요. 이렇게 입으니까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더 강하죠? 이 네이비 스커트도 이 프린트 안에 있는 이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 이렇게 입고 빨강색 슈즈 신었고요. 쇄골도 이렇게 딱 드러나면서 여성스럽게. 이 장꽃 무늬가 되게 빈티지하면서도 cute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 제품은 면인데요. 면 제품은 약간 빳빳한 느낌이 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입기 전에 스팀을 해줘야 돼요. 스팀을 해서 여기가 이렇게 딱 눌리지 않게. 이렇게 딱 눌리면 너무 이상하다고. 이 퍼프 느낌이 안 사니까 이렇게 퍼프를 좀 살려줘야겠죠? 또 다른 컬러를 입어볼게요. 블랙 컬러의 꽃무늬 프린트를 입어봤어요. 이 top 부분의 컬러가 조금 강하기 때문에 슈즈는 약간 라이트 퍼플로 신어봤어요. 이 블랙 컬러도 딱 입었을 때 되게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내 좁은 어깨는 안 보이고 이렇게 풍성하면서 이 쇄골 라인에 딱 이렇게 예쁜 목 라인, 그리고 이 팔, 전체적으로 좀 가녀린 그런 느낌. 이번에는 좀 더 여리여리하고 더 여성스러운 느낌. 라이트 퍼플 컬러의 스커트를 입어봤어요. 헉! 완전 이렇게 퍼지는 느낌.
어때요? 이렇게 입으니까 좀 우아한 느낌? 그런 느낌 들죠? 늙어 보이지 않는 느낌. 라이트 퍼플 컬러의 슈즈로 이렇게 신으니까 좀 더 다리가 연장되어 보이는 느낌. 여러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프린트는 하의를 깔끔하게 안 입으면 되게 지저분한 styling이 돼요. 그래서 하의는 깔끔하게, 심플하게 그렇게 입어야 이렇게 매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스커트는 여기 스커트 이 부분이, 이 허리 부분이 허리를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모아주는 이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디자인이 훨씬 더 여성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폴리 소재의 플라워 프린트 top을 입어봤는데 보통 스퀘어 네크라인은 스모크 주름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게 훨씬 더 디자인하기가 쉽고 공임도 저렴하고 그리고 옷 가격을 좀 낮출 수가 있어서 이런 스모크 주름으로 많이들 만드는데 단색일 경우에는 저는 완전 비추하는 디자인이에요. 입었을 때 여기가 되게 밋밋해 보이고 너무 여기가 꽉 조여서 내 몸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안 이쁘거든요. 없어 보이고. 특히 마른 몸매들이 입으면 좀 약간 치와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근데 지금 제가 입은 이 디자인은 프린트라서 여기가 좀 스모크 디자인이라도 그렇게 도드라지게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렇게 딱 입어도 뭔가 되게 스모크 주름이 도드라지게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그냥 가볍게 입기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청바지에 이렇게 입으니까 좀 캐주얼한 느낌이 들죠? 또 다른 느낌으로 입어볼게요. 짜잔! 이런 핑크 꽃무늬의 하의를 매치할 때는 네이비 컬러를 추천해요. 핑크와 네이비의 이 컬러 궁합을 좀 알고 있으면 핑크를 고를 땐 언제나 네이비를 매치하면 실패할 확률이 없어요. 네이비 컬러에 맞는 슈즈는 이렇게 바이올렛. 그리고 이 top은 여기가 이렇게 러플로 되어 있어서 스커트를 입어도 끝 라인이 되게 예쁘게 정리가 돼요. 막 넣어서 막 삐죽삐죽 튀어나오고 막 이런 그런 걱정할 필요 없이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예쁘죠? 러플이. 그래서 핑크 컬러는 네이비랑 매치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롱스커트는 키가 좀 큰 분에게 추천하고요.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무릎 위로 올라오는 스커트를 입으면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비율이 이뻐 보여요. 큰 퍼프 소매가 너무 과하다는 느낌이 있다면 이렇게 작은 퍼프 소매는 어떠세요? 이 디자인은 블루 컬러의 린넨 소재인데 이렇게 작고 귀여운 퍼프 소매가 너무 앙증맞아요. 어깨가 좁은데 너무 어깨 라인이 이렇게 어깨를 따라 떨어지면 머리가 너무 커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 살짝은 이렇게 여유가 좀 있어줘야 돼요.
아셨죠? 블루 컬러는 이렇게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요. 여기다가 스커트를 한번 입어볼게요. 블루 컬러의 하의를 매치할 땐 화이트 컬러가 정말 진리죠. 블루와 화이트는 정말 변치 않는 컬러 매치 공식이에요. 저는 이렇게 화이트 플레어 스커트를 매치해봤는데 화이트 린넨으로 된 와이드 팬츠도 너무 멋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A라인의 미니 스커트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슈즈는 브릭 컬러의 스웨이드로 된 스트랩 슈즈를 신어봤어요. 시원한 느낌, 산토리니 같은 느낌. 어때요? 블루와 화이트 이 컬러 매치, 구김이 가는 듯한 이런 느낌도 이쁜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 퍼프 소매가 좀 잘 구겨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살려줘야 돼요. 상의에 하의 매치가 어려우신 분들은 원피스를 입어보세요. 원피스는 정말 그냥 딱 하나만 입으면 돼서 되게 간편한 아이템이죠. 하지만 슈즈도 꼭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린과 레드 컬러가 섞여있는 장꽃무늬 원피스를 입어봤는데 여기도 지금 스퀘어 네크라인에 살짝 이렇게 퍼프 소매가 있죠. 여기다가 너무 여성스러운 그런 하이힐은 좀 스타일이 구겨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레이스 삭스를 신고요. 새틴 슈즈를 신었어요. 좀 낮은 샌들을 신어도 되고요. 너무 여성스러운 그런 하이힐만 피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잔잔한 프린트예요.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너무 이렇게 과하지 않은 듯한 그냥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제가 입은 건 큰 꽃무늬의 원피스예요. 이렇게 스퀘어 네크라인에 퍼프 소매. 너무 과하지 않죠? 여기다가 너무 여성스러운 슈즈를 신으면 조금 날려 보인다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린 컬러의 양말에 화이트 스니커즈를 이렇게 신었어요. 그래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양말 컬러를 고를 때도 이 프린트 안에 있는 이 컬러 중에 하나를 고르면 이뻐요. 저는 이 안에서 가장 어두운 컬러인 그린 컬러. 그린 컬러로 이렇게 매치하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완성되죠. 프린트는 이런 느낌이에요. 컬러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게 그린 컬러와 피치 컬러의 이런 조화가 너무 이뻐요. 전 이 원피스를 처음 보자마자 헉, 진짜 이쁘다 이러면서 막 달려가서 입어봤거든요. 그런데 그때 처음 입었을 때는 너무 여기가 꽉 껴가지고 아, 좀 사이즈가 이상하네 이러고 안 샀는데 이번에 제가 다시 똑같은 사이즈를 입어보러 갔는데 이번에는 또 약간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사이즈라도 조금 조금씩 핏이 약간씩 다른 것 같아요. 꼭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를 찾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에 사이즈가 조금 안 맞으면 약간의 수선도 꼭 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지금 이 원피스는 정말 이렇게 좀 화려한 그런 느낌의 꽃무늬 원피스인데 전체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서 이 몸매 라인이 너무 이쁘게 보정이 돼요. 그리고 이 끝단도 이렇게 러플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 네크라인도 너무 이쁘고 퍼프 소매 정말 이것 보면 진짜 전체적으로 너무 러블리하고 여성스럽고 되게 너무 이뻐요. 특별한 날, 나만 돋보이고 싶은 날. 동남아 휴양지 가서 밤에 그런 바에서 <laughs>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고 막 맛있는 거 먹으면 너무 좋겠다. 한잔하고. 슈즈는 여기 프린트에 있는 라이트 레드 컬러를 신었어요. 짜잔! 이런 느낌이에요. 헉, 완전 이쁘다고. 진짜 이건 진짜 소장각. 진짜 이런 아이템들은 하나쯤 있으면 두고두고 꺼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주는 입을 수 없지만 그래도 두고두고 입을 수 있는 완전 러블리한 아이템. 바이올렛 컬러와 그린 컬러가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장꽃무늬 원피스예요. 이렇게 스퀘어 네크라인의 퍼프 소매. 이 퍼프 소매는 여기에 이렇게 셔링이 있어서 너무 과해 보이지 않게 여성스럽게 표현이 돼요. 쭉 뻗은 원피스가 되게 날씬해 보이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죠. 다리가 살짝살짝 보여서 정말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 이 원피스의 슈즈를 고를 때도요, 이 안에 있는 바이올렛 컬러나 그린 컬러를 골라주면 정말 이뻐요. 스트랩 슈즈를 고르면 더 이쁘겠죠? 저도 이번에 씨제이 홈쇼핑 테팔 런칭 방송 나갈 때 이걸 입었거든요. 너무 화면빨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소장했어요. 너무 과하지 않고 여성스러운 느낌. 너무 이쁘죠? 촌스럽지 않은 프린트. 아주 여성스럽고 왠지 특별한 날 입어야 될 것 같은 원피스예요. 이렇게 바이올렛 컬러에 이렇게 짜임이 너무 톡톡하고 이뻐요. 되게 독특해. 그리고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넓게 이렇게 딱 파여 있고 딱 이렇게 퍼프 소매까지. 뒷부분도 이렇게. 정말 특별한 날, 진짜 돋보이고 싶은 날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이 원피스. 프로포즈 받는 날, 아니면 돌잔치, 남친이랑 영상이나 사진 찍을 때 이렇게 되게 톡톡한 그런 원단의 느낌. 이 소재 너무 이쁘잖아. 되게 이뻐. 살색에 속치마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되게 전체적으로 안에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시스루한 느낌? 이런 느낌이 이뻐요. 이런 디자인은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뭐 데일리로 항상 입을 수 있는 아이템도 아니지만 그래서 소장각이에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슈즈는 비슷한 톤으로 이렇게 신어주셔도 좋고요. 네이비 컬러로 샌들이나 스트랩 슈즈를 신어줘도 너무 이뻐요. 오늘은 어깨가 좁고 승모근이 있고 그리고 허리가 통짜, 전체적으로 좀 밋밋한 스타일의 체형을 위한 코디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오늘 도움 많이 되셨나요? 만약에 그동안 스퀘어 네크라인을 한 번도 입어보지 않았다면 한번 입어보세요. 정말 내가 특별한 그런 사람이 된 것 같고 뭔가 좀 이렇게 걸음걸이부터 우아해진다거나 할까요? 스퀘어 라인을 고를 때 하이 웨이스트 라인을 고르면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인다는 점, 이 점도 꼭 기억하세요. 아셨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진짜 사랑이에요. 저는 러아배 배선영이었습니다. 안녕!